안녕하세요. 6월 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위치가 바뀌었죠. 위로 올라갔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저께 재무제표 쉽게 보는 법 영상 하나 올려드렸잖아요. 그 영상에 띄었던 화면이 바로 이 0500 화면입니다. 여기 재무제표가 있었는데 제 얼굴이 여기 있었잖아요. 이걸 가리고 있었는데 이제 재무제표 보는 법 설명해드렸으니까 참고하실 분 참고할 수 있게 제가 위로 이사를 갔습니다. 아마 핸드폰에서는 작아서 잘 안 보일 것 같고 컴퓨터 화면에서는 좀 보기 괜찮을 거예요. 오늘 바로 공부 시작할게요. 지수 먼저 살펴보면요. 오늘은 정말 힘 빠진 장이었습니다. 그래도 장 초반에는 뭔가 조금 기대감이 있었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정말 빨간불 찾아보기 힘든 그런 장이었습니다. 코스피는 1.66% 하락한 2626선으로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1.99% 하락해서 873.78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선물은 1.9% 하락 345.7로 마감했고요. 코스피 코스닥 수급 동향을 보면요. 외국인과 기관의 강한 매도세가 있었습니다. 개인이 그 물량을 다 받았고요. 코스피에서 기관의 강한 매도세가 있었고 외국인도 순매도, 개인이 강하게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 역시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도가 있었고요. 개인이 홀로 순매수했습니다. 선물은 외국인이 너무나 많은 양을 매도를 했습니다. 개인과 기관이 매수를 이어갔고요. 원달러 환율은 거의 급등 수준이에요. 15원 상승해서 1257원대로 마감했고요. 오늘장 특징을 보면요. 미국의 국채금리 상승과 달러 강세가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면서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요. 동시만기와 CPI 발표를 앞두고 우리나라 증시가 흔들렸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로 전강 후약의 모습을 보였고요. 시총 상위 대부분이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우주개발진흥업 개정안이 국무회의 통과를 함에 따라서 우주항공주들이 강세를 보였고요. 폴란드의 FA-50 경공격기 2조 원 구매 타진 소식에 방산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나 퍼스텍과 한국항공우주의 흐름이 강했고요. 두 종목 모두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미국 태양광 패널 관세 면제로 인해서 태양광주가 강세를 보였고요. 역시나 장 초반에 비해서는 좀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신재생에너지 활성화 위한 글로벌 추세에 관련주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장 초반에는 풍력도 흐름이 꽤 괜찮았었는데 뒤로 갈수록 정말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가 상승과 천연가스 상승에 에너지주들이 강세를 보였고요. 노터스 오늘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권리락 착시 효과에 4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갔고요.
나인테크가 LG와 반도체 소자 개발이 본격화되고 거기에 따라서 LG전자 프리미엄 가전 투입 기대감으로 급등을 했습니다. 크래프톤은 신작 출시 기대감과 적극 매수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그 리포트 영향으로 오늘 상승세를 보였고요. SKC는 계열사의 공정거래법 위반으로 과징금 제재 소식에 하락을 보였습니다. 오늘 꽤 많은 하락을 보였어요. 금요일에 주가 흐름 좋았었는데 그 좋은 흐름을 다 반납하고 거기서 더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 과징금이 3,600만 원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별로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다. 워낙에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조그마한 악재로 이렇게 큰 하락을 보였다. 좀 오버하는 것 같다. 이런 평가들이 좀 있었습니다. 녹십자 MS는요, 원숭이 두창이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지 않는다는 소식으로 약세를 보였고요. EM텍이 KT&G가 동사를 상대로 특허권 이전 등록 이행 청구에 소를 제기함으로써 하락을 보였습니다. 카카오 네이버가 조금 반등하나 싶었는데 단기 반등에 그쳤습니다. 외국인 매도로 전환했고요. 전문가들의 픽입니다. 주성 엔지니어링, 반도체 전공정 장비, 디스플레이 장비, LED 및 OLED 장비요, 태양전지 장비 등을 개발, 생산, 판매하는 업체라고 합니다. 본업도 좋고 올해는 태양전지 매출 성장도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올해 사상 최대 실적 경신이 전망되고 있고요. 태양광이 요즘 흐름 좋잖아요. 근데 태양광 한화솔루션도 그렇고 OCI도 그렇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너무 많은 상승을 해서 신규 매수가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그 대안으로 태양전지 사업을 하고 있는 주성 엔지니어링에 주목해보자 하는 그런 언급들이 있었습니다. 주성 엔지니어링 지금 박스권 장세를 보이고 있죠. 박스권 하단의 모습이고요. 오늘 조금 상승하는 듯 하다가 뒤로 갈수록 약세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0.97%로 거래를 마쳤고요. 금호석유화학, 신정부 출범에 따른 대기업의 대규모 투자 계획 발표가 있었습니다. 금호석유화학 역시 창사 50년 이래 최대 투자를 발표를 했고요. 전기차, 바이오, 친환경 소재에 5년간 6조를 투자한다고 합니다. 신성장 동력에 2.7조, 주력 사업 고도화에 3.3조를 투입한다고 합니다. 현 주가가 수급 동향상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하네요. 금호석유화학이 긴 하락을 보였습니다. 가격 조정, 기간 조정 충분히 받았고요. 이제 바닥은 지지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박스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오늘은 1.56% 하락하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최근에 그래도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삼성전기, 패키지 기판 과도한 조정이다. 반등이 시작할 것이다 하고요. 메모리 패키지 기판 공급 부족은 지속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MLCC, 카메라 모듈 등 전장화 성장성은 확보되어 있다고 하고요. 삼성전기 지금 너무 안 좋습니다. 이게 끝인가 싶었는데 오늘 또다시 하락을 보였습니다. 삼성전기는 참 전망은 좋은데 다들 좋게 이야기하고 업황은 좋은데 주가가 정말 안 움직이죠. 강력 매수 구간이라고는 하는데 계속 빠지니까 참 어려운 종목인 것 같아요. 그린플러스, 알루미늄 압축 및 가공 사업을 하고 있고요. 온실용 자재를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온실 설계부터 시공까지 자체적으로 가능하다고 하고요. 국내 최대 스마트팜 시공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K농업 정책 일환으로 스마트팜 수출 지원이 본격화할 예상이고요. 자회사 통한 국내 최대 장어 첨단 양식과 딸기 재배 스마트팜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와 가뭄 이슈로 농업 생산성이 비상사태를 보이고 있죠. 향후 작물 기획 및 스마트팜 설계 빅데이터 기술 보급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스마트팜 보급 수요는 가파르게 증가할 전망이라고 하고요. 과거 3년 평균 스마트팜 사업 부문은 45%의 폭발적인 성장을 보였습니다. 그린플러스 하락 후에 차분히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오늘은 4.47% 증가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외국인 3거래일 연속 들어오고 있고요. KH바텍, 힌지 양산 노하우가 경쟁력이다. 커지는 폴더블 시장 성장성이 확대되고 있고요. 22년 폴더블폰 판매량이 1000만 대 이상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고객사의 제품 출시 후 독보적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고요. 인도 시장이 회복되면서 브라켓 부품 매출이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KH바텍 긴 하락 후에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2.44% 하락으로 거래를 마쳤고요. 121선 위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최근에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있었고요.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입니다. 한국항공우주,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나비 효과, 우크라이나에 미그 29를 제공할 폴란드가 FA-50으로 플릿 대체 협상, 1분기에 기체 부품의 회복으로 실적 서프라이즈를 시현, 목표 주가 69,000원으로 상향했습니다. 한국항공우주 오늘도 신고가를 경신했어요. 정말 대단한 한국항공우주입니다. 이게 이렇게 갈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요 당시만 해도 요 4만원 선에서 최고 목표치가 4만원, 4만 1,000원이었답니다. 그래서 저도 4만원 아래 한 39,000원에 매도를 했었는데 끝도 없이 가네요. 오늘도 신고가 경신하면서 8.8% 상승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 럭셔리가 끌고 화장품이 밀고 럭셔리 소비 증가의 대표 수혜 기업이고요.
중국 락다운 해제로 화장품에 대한 기대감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목표가는 45,000원으로 상향했고요. 신세계 인터내셔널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약보합으로 거래를 마쳤고요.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리스크 노출 완료, 투자 의견 매수로 상향. 당사가 기존에 고려했던 대부분의 리스크 요인이 시장에 노출됨. 투자 의견 매수 및 목표 주가 13만 3천 원으로 상향. SK하이닉스가 요즘 주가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오늘도 대형주들이 약세를 보이면서 2.8% 하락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그래도 외국인은 계속 최근에 들어오고 있어요. 크래프톤, 신작, 기존작, 성장 전략 모두 좋다. 목표 주가 42만 원이고요. 투자 의견 적극 매수로 상향했습니다. 이 리포트 덕분으로 오늘 크래프톤의 주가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다올투자증권에서 나왔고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크래프톤이 이렇게 긴 하락 후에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오늘 6.13% 상승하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사실 편집하다가 보니까 크래프톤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다시 준비하고 찍느라고 오늘 좀 업로드가 늦어지겠네요. 혹시라도 영상이 좀 튄다면 양해 부탁드려요. 죄송합니다. 현대중공업, 대장주임은 변화 없음, 가격이 중요하다. 조선사업회사의 대장주로 불리고 있고요. MSCI 지수 편입 이후 낙폭 과대라고 합니다. 목표가는 16만 원으로 상향했고요. 현대중공업이 이렇게 빠졌었네요. 최근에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은 2.37% 상승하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V자 반등으로 이어졌으면 좋겠네요. 내일장 전략입니다. 가계 소비 심리 둔화로 인해서 소비주는 약세를 보일 전망이고요. 따라서 민간보다는 정부 주도의 투자 확대 산업과 기업에 주목해보자 합니다. 지수 상승 시 차익 실현 매물 출회가 전망이 되고 있고요. 역시나 방망이 짧게 물가지표 발표 전에 박스권 장세가 지속될 예상이고요. 태양광 폴더블 부품, 우주방산주에 관심을 가져보자 하고요. 6월 주요 일정이 있습니다. 7일 오늘이네요. 삼성 이재용 부회장이 유럽 출장길에 올랐고요. 18일까지라고 합니다. 이때 M&A나 이런 뉴스들이 있겠죠. 9일엔 동시만기일이 있고요. 10일에는 미국의 5월 CPI 발표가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표요. BTS가 컴백을 하고요. 15일에는 누리호 2차 발사가 있습니다. 16일은 미국의 FOMC 회의 결과 발표가 있다고 하네요. 이번 주엔 아무래도 동시만기일과 CPI 발표로 인해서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그런 장이 될 것 같네요. 오늘 하루 정말 힘들었죠. 정말 짜증나는 장이었습니다. 장 후반으로 가면서 계속 주가가 빠지니까 저도 그동안 관심 가졌던 종목들에 매수를 걸어놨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매수를 걸어놨었는데 그 가격에 체결될 거라고 생각 안 했거든요. 되면 되고 말면 말지 하는 생각으로 걸어놨는데 그게 체결이 되는 거예요. 그 이후로도 더 빠지고요. 그러고 나니까 이게 끝이 어딜까, 더 빠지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드는 거 있죠. 이 불안한 장세는 이번 주까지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힘든 장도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또 내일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